솔바람 불어오는 여수항에 추억에 잊지 못할 그 바닷가 그 모래띠 백상장이 하얀 파도 춤을 추네. 어서 출렁이던 구름다리 손잡고 건너갈 때 갈매기께 사랑 노래 불렀었지. 그리워라 옛사랑 아직도 난 너를 못 잊어. 가고픈 거북선 축제야. 헤이! 잘한다 서비스. 에이! 얼씨구나. 내 엉덩이 뭐라고 써있어? 아싸 완수가 다 내려가네. 에이! 우랑길 피어 추억에 잊지 못할 거북선아 영원하자 맹세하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나. 갈매기 둘레길을 손잡고 흘러갈 때 고래고래 사랑이 비추었지. 그리워라 옛사랑 아직도 난 너를 못 잊어. 가고픈 여수항아 가고픈 거북선 축제야.
차렷 첫받치고 경례. 이번엔 제 노래 한번 불러드릴까요? 제 노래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춤추는 칠봉이라고, 제가 밤무대부터 해서 각설영화 28년 만에 제가 노래를 하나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노래 한번 쫙 한번 들어보시고 많이 좀 불러주시고, 여기 화면 나오니까 따라서 한번 불러봐이. 예, 따라서. 자, 한번 갑시다. 제 노래. 자, 여러분들 춤추는 칠봉이 보인 노래입니다. 차렷 첫받치고 경례. 헤이! 좋구나! 소생 칠봉이 노래입니다. 음악 좋죠? 가슴이 막 뻥뻥 뚫리죠? 나는 광대라도 좋다. 오늘도 신나게 춤을 춘다. 춤을 추는 칠봉이란다. 아싸! 요놈의 팔자가 무슨 팔자가, 슬퍼도 나는 웃어야 하리. 다같이 박수 치면서 박수 소리 등에로다 춤을 추지만 내 인생은 청춘도 없어. 깡통에다 내 행복을 담아뒀지만 가슴 아픈 사연이더라. 내가 슬퍼도 여러분이 웃는다면 나는 각설이라도 좋다. 아싸! 잘한다! 아싸! 광대라도 좋다. 오늘도 춤을 춘다. 춤을 추는 칠봉이란다. 요놈의 팔자가 무슨 팔자가, 슬퍼도 나는 웃어야 하리. 다같이 박수 치면서 소리 그애보다 춤을 추지만 내 인생은 청춘도 몰라. 깡통에다 피서름을 담아보지만 눈물 어린 사연이로다. 내가 슬퍼도 여러분이 웃는다. 나는 황대라도 좋다. 내가 슬퍼도 그대가 웃는다면 나는 각설이라도 좋다. 어머나 어머나, 상감마마 성은이 만극하오나이다. 항상 건강하신 잘 되시고 부자 되십시오. 이거 진짜로 주신 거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근데 이쪽에는 이런 거 느끼는 거 없냐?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안 가르쳐줬어. 그런 거. 그럼 이렇게 이쪽에도 하나 이렇게 꼽아주고. 어머나, 중전마마 성은이. 응? 그래 10,000원어치만 만지고 가시오. <laughs> 아니 근데 이쪽 뒤에는 이런 거 하나 줄 사람 없어. 에라이 18, 19, 20이 다 있어. <laughs> 그래요. 이번에는 우리 이제 또 엄마들이 또 좋아하시는 노래 한 곡 갈게요. 이번에 어떻게 우리 저 여수역에서 한번 갈까? 여수역에서 한번 갈까요? 사실 제가 전라북도하고도 부안이 고향인데 진성이 가수님 우리 고향 선배님입니다. 사실 어저께 통화를 했더니 요즘 바쁘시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저 여기 지금 여수 거북선 축제 와 있다 했더니 그래 칠봉아 건강이 첫째니까 나처럼 아프지 말고 건강, 왜냐면 그분이 혈액암 걸려 고생 많이 했잖아요. 지금은 몸이 많이 좋아졌는데 이 참 암이라는 건 다시 재발을 안 해야 되는데 그 재발하는 게 참 무섭습니다. 그래서 아프기 전에 내 건강을 여러분들이 꼭 챙기시라고 말씀드리고 우리 진성이 가수님 노래 바로 안동역에서 여수역에서 한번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헤이! 아사! 여러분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구나. 첫눈이 내리는 날 여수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새벽부터 우리들이 구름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맘만 놓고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얼씨구나! 다같이 건강을 박수! 어차피 쉬어야 사랑은 꿈이다. 첫눈이 내리는 날 여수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우리들이 구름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애가 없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맘만 놓고 눈다. 밤이 깊은 여수역에서 기다리는 내 맘만 놓고 운다. 밤이 깊은 여수역에서.
차렷 경례. 나는 여러분한테 진짜로 내가 그거 한번 내가 말씀 한번 듣는 게 내가 소원이. 왜냐면 저도 이제 각설이도 이제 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도 송대가이나 뭐 태진아나 뭐 우리 남진이 가수님이나 솔직히 나도 이제 그런 분처럼 저런 큰 무대를 한번 이제 나도 이제 내 노래 좀 뜨면 이제 가고 싶어서 그래요. 나도 여러분 유명한 가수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가고 있는데 가수 한번 여러분들 큰 무대 한번 서라고 박수 한번 주시오. 예. 그래서 아까 춤추는 칠봉이 노래 괜찮아요? 노래 좋지요? 내가 이제 그 노래 가지고 여기 이제 여수의 전국 노래랑 나오면 여 가까운 순천이나 꼭 한번 내가 나가려고 그때 여러분들 놀러 오세요. 예. 그리고 제 그 사실 CD하고 지금 DVD 이런 거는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사실 여기는 안 갖고 왔습니다. 예. 혹시 내가 내년에 혹시 여기 이제 여수 여기 이제 내가 이제 딱 이제 오길 기회가 되면 이제 사실 여러분들 내가 CD 하나 만들어 오면 여러분들 하나씩만 사줄 사람만 박수 한번 주시오. 여기는 안 살잖아. 어차피 그 박수 기분 좋게 박수 한번 줘봐. 박수. 그렇지. 예. 내가 그럴 줄 알고 올해 여기 4년 만에 온 바람에 내가 만들어 왔어라. 내가 그럴 줄 알고. 왜냐하면 4년 만에 왔거든. 이거는 바로 뭐냐면 대한민국 최고 가는 음반사 월드미디어라고 진성이 가수님이랑 같은 소속사에 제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형 젖이 있지. 씨, 지랄하고 젖이 없나 봐봐. 요 안 쳐져서 그러지 내가. 저도 없어 있지요. 그럼 안 쳐진 것 뿐이지. <laughs> 젖이 있지. 그래서 같은 소속사에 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 소생 칠봉이랑 같이 아까 노래 들어보면 알겠죠? 제가 목이 많이 잠겼지만 그래 이 정도 목소리면 괜찮죠 누나? 그죠? 근데 사실 여기 보면 우리 유명한 가수 기라성 같은 우리 가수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포함돼서 이걸 갖다가 여러분들 제작을 했어요. 이 음반 제작 안 하는데 솔직히 돈이 몇 억대 들어갑니다. 근데 이 CD 음반이 또 팔림에 따라서 제가 아까침에 춤추는 칠봉이처럼 또 곡을 하나 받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가는 소생, 네, 여러분들 내 자식은 아니고 내 형제는 아니지만 그놈의 자식 참 열심히 잘한다 그런 마음이 가면은 여러분들 이거 갖고 가서 한번 들어보시고, 여기 보면은 진성이 가수님, 김성환 가수님, 남진이 가수님, 바로 우리 김용림, 강진, 문현주, 신유, 참 노래 많아요. 여기 봐. 야, 나 홍진경이, 박상철이, 뭐, 박우철이, 연모, 야, 금잔디, 여기 뒤에 또 있네요. 야, 이렇게 가수가요, 한 20명 가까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내는 게 바로 이건 방송 GPR 중인 음반인데 이거는 고속도로 뭐 얼마냐면요 18,000원입니다. 18,000원. CD는 두 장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 자리에서는 우리 회사에서 음반 회사에 직접 갖고 오기 때문에 칠봉아 네가 PR 한번 해라. 그래서 우리 진서희 가수님 같은 소속사의 작곡가 선생님이 네 곡 하나 내가 쫙 할게, 여수 가면은 네 음반 한번 많이 좀 PR하고 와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CD를 갖고 왔습니다. 물량은 여러분들 한 50개 정도 있을 겁니다. 예? 여러분들 많이 갖고 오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 한번 갖고 가서 이 음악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집에 가면 여러분들 CD 음악을 딱 듣죠. 근데 참 잘 나와. 근데 이상하게 자동차에 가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염려하지 말라고 월드미디어 사장님하고 제가 여기 4년 만에 오면서 이 음반을 제작을 한 게 요거는 카 드라이브용입니다. 딱 운전하고 딱 이 음악 하나 딱 틀어놓고요. 딱 달려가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졸음운전이 방지돼. 근데 이거 CD 음악 안 듣고요. 딱 한번 이렇게 가다가 차가 이리 가버려요. 이렇게 차가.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참 음반이라는 게 귀도 즐겁고, 그래서 자 CD 한번 여러분들 사운드 한번 들어보세요. 노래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직접 귀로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진서희 가수님 노래부터 한번 갑니다. 야, 음악 사운드 기가 막혀. 이거는 방송 PR중 음악이라 벌써 경쾌하잖아요. 음악이. 그죠? 졸음운전 할래 할 수가 없어. 완전히 가죠. 히야
나를 두고 희야 가지 마라.
기가 막혀. 진서희 가수님 목소리 맞죠? 예? 여기 있습니다. 이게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 있는 사람 있지.
세상사 모든 게 다 그런 거지.
그런 거지.
둘, 셋, 넷. 앞대기 대급방만 들어도 얼마나 참 기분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요즘에 한참 여러분들이 바로 노래 많이 부르죠. 우리 진시몬 가수님 노래 보약 같은 친구. 기가 막힙니다. 우리 김성호 가수님 노래 묻지 마세요도 있고, 그리고 우리 박장설 가수님 노래 항구의 남자, 요즘에 참 많이 도련님 이런 노래로 정말 지하성 같은 노래가 참 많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우리 김용림 가수님 노래 양산에서 맺은 첫사랑 이런 신곡도 있고, 우리 김성호 가수님 노래 친구야 오랜만에 우리 막걸리 한잔 먹고 세상 즐겁게 살아보자 그런 노래도 있고. 자, 음악 한번 갑시다. 에이.
제일 먼저 생각나
진시몬 가수님 맞죠? 목소리.
자네는 좋은 친구야.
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좋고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시발로 뭐 돈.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둘, 셋, 넷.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딱 가서 우리 김성환 가수님들의 세상에 우리 친구야 즐겁게 한번 살아보세. 그 다음에 바로 이력서 참 이 춘천에서 만난 사람 참 노래 참 좋은 노래 많네. 여기 보면 우리 그 단장님이 알아서 한번 쫙 한번 틀어주시죠. 노래 기가 막혀. 아무 노래나 다 좋잖아요. 그죠? 에이. 여보게 한잔하게나. 우리 김성환 가수님의 신곡
봄이 오면 춘삼월에 여름이면 오늘에 내 청춘 꽃 피웠는데.
춘삼월에 아싸 피었는데. 둘, 셋, 넷. 이제 필요하신 분들 사서 드리시죠. 예, 왜냐면 이제 공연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CD가 두 장이 드리는데 이 자리에서는 여러분들 구독자에서 18,000원인데 10,000원짜리 한 장만 모셔드립니다. 음악 속에 있는 노래 제가 보릿고개 노래 한 곡 부르면서 아니면 연모 한 곡 부르면서 한 바퀴만 돌 테니까 여러분들 하나씩만 칠봉이 그래 열심히 한다. 너 신곡 하나 또 하나 받아라. 야, 이 춤추는 칠봉이 노래 너무 좋구나. 여러분 그 마음이 가면 하나 사주시면 감사하겠네요. 네, 한 바퀴만 돌겠습니다. 예? 네, 물량은 한 45개나 있나봐요. CD를 많이 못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하나 드릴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참 노래 좋아요, 진짜로. 네, 시간 관계상 다 못 드려주세요. 두 개요. 네, 고맙습니다. 예, 잠깐만요. 네? 이 CD 사놓고 CD 기계를 사면 되잖아. 그게 머리가 안 돌아가요? 삼성이나 LG 가서 하나 사면 되지, CD 기계를. <laughs> 네. 아, 형 노래 부르면 안 돼. 여기는 지금 공연하는 데라. 예, 또 여기, 예. 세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어머니, 아버지, 아이, 못 누나도 드릴까? CD. 여기는 돈 10,000원 안 갖고 왔어. 지갑에 10,000원 안 갖고 뭐 달라고 왔어, 여기. 그럼 농협 365권은 들렸다 와야지. 기본적으로. 그죠? 우리 누나는 봐봐. 두 개나 샀잖아. 이렇게. 아까 손 안 줬죠? 3만. 한마리 우리 꼭이에요. 회장님 하나 드릴까요? 깜깜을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춤이었소. 기가 막혀. 이쪽에는 필요한 사람 없슈? 여기도 드려? 아야 울지 마라. 에헤 어질라 가슴 시린 우리 고객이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누나도 하나 드릴까? 해채우시던 그래서 예 가요 가요 가요. 이거 전달 좀 해주셔. 누나 전달 좀. 예, 여기도 전달 좀 해주셔. 치워져갈 때 감사합니다. 어디 잊고 살았던 뭐 드릴까? CD? 우리 고개요 풀피 꺾어 울던 슬픈 곡조는. 네, 뭐 드릴까? 저기 가봐라. 나비야, 저기 가봐. 슬픈 곡조리 어머님의 풍광이었소. 자, CD 삭까막한 사람들 괜히 그 돈 10,000원 갖고 주머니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세종대왕 이맛방만 까져. 그러니까 갖고 가서 음악을 들으면 근심 걱정도 사라지고, 여러분들 건강에 좋다고 그래요. 연모 한 곡 부를 동안에 여러분들 연모 노래 알죠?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예, 삭감막 가신 분들 갖고 가서 한번 들어보세요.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란 돌아가는 길이 쉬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에요. 이제와 삶을 바꿀 수 있나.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을 떠나서 나도 네가 숨이 말아네. 야, 연모 노래 좋지요? 우리 이 노래가 참 여러분들이 많이 불러준 바람에 떴어요. 우리 해남 가수 박우철 가수 노래 참 노래 좋습니다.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약속이잖아. 돌아가는 길이 쉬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도 이제와 가는 길이 멈출 수 있나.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을 떠났어 나도 네가 눈물이 말하네. 네가 숨이 말하네. 철이여 경례. 내가 지금 혼자서 솔직히 지금 한 3시간 한 것 같은데, 사실 여러분들 저도 사람인지라 사실 좀 목 좀 축이고, 그리고 사실 지금 몇 시나 됐어? 우리도 좀 이제 점심도 못 먹었는데 그래도 우리 잠깐 간단하게 좀 요기 좀 하고 여러분들 또 공연할게요. 괜찮겠죠? 네, 여러분들 멀리 가지 마시고 저희 한 20분만 쉴 테니까 후다가 라면 하나 먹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 멀리 가지 마시고 이쪽 바로 앞에 보면은 네, 우리 1,000원 상품부터 해서 우리 디시마트 상품까지 해서 무조건 골라서 1,000원입니다. 1,000원. 네, 여러분들 들었다 하면 1,000원이고 놓았다 하면 공짜고 구경하는 구경감 안 받으니까요. 왜 싸냐고 묻지 마시고 일상생활 생활용품이 한 만여 가지 생활품을 해서 쫙 여러분들 진열되어 있습니다. 구경 한번 쫙 하세요. 자, 이쪽에 보면 우리 꼬치구이부터 해서 건강식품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또 많이 첫 번째로 벌써 쫙 하멜등부터 해서 끝에까지 쫙 음식권도 마련되어 있고요. 예, 가셔서 여러분들 소주 한잔, 맥주, 동동주 한 잔씩 여러분들 하시고요. 각설이 여러분들 잠시 20분만 쉬었다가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 7대